안녕하세요, 건우입니다. 얼마 전에 농막 옆에다가 닭장을 조그맣게 지었는데요. 농촌 생활을 하면서 유정란을 먹기 위해서 키웠습니다. 그런데 아무 땅이나 닭을 기를 수 있는 걸까요? 그건 아닌데요. 일단 가축 분뇨의 관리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제8조와 지역에 따라 축사법 세부 규정을 정하고 있어서 지자체마다 조금 다를 수 있는데요. 그래도 큰 틀을 보고 내 땅에서 축산을 할 수 있는 땅인지 확인해 보는 방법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네, 첫 번째로 토지 이용 기준 홈페이지로 이용합니다. 여기서 선생님들의 해당 주소를 검색하시고요. 그러면 지역 지구 등 지정 여부에서 다른 법령 등에 따른 지역, 지구 등에 이 땅에 제한되어 있는 범위가 보입니다. 여기서 가축 사육 제한 구역이라는 글씨가 있으면 대부분 축사는 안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또 부분적으로 안 되는 동물들을 명시해 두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걱정하지 마세요. 그렇다고 아직 실망하기 이릅니다. 우리는 크게 농장을 하지 않을 거잖아요. 조그맣게 옆에 텃밭처럼 만들어 놓을 거잖아요. 축산법 시행령 제14조의 3의 1을 보면 가축 사육시설의 면적이 10제곱미터 미만인 닭, 오리, 거위, 칠면조, 메추리, 타조 또는 꿩, 사육업은 법 제22조 제2항에 따라서 등록하지 아니할 수 있는 가축사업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10제곱미터 이하로 지으면 아무 문제가 없다는 말이죠. 큰 틀에서 축산법 말고 지자체 조례로 들어가 볼까요? 김천시로 예를 들면은 김천시 가축사육 제한에 관한 조례 제4조 가축사육 제한구역 안에서의 행위 제한의 6번을 보시면 축사에 해당되지 아니하는 배출시설로서 2마리 이하의 소, 젖소, 말, 돼지 가능하고요. 3마리 이하의 강아지 가능하고요. 5마리 이하의 양, 사슴 가능하고요. 또 20마리 이하의 닭, 오리는 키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축산법과 지자체 조례를 정리하자면 10제곱미터에서 20마리 이하의 닭이나 오리는 키울 수 있다는 답이 나옵니다. 하지만 해당 지자체마다 조례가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까 유튜브를 시청하시고 계시는 선생님들의 군청 담당 주무관에게 문의하시면 상세히 알 수 있습니다. 꼭 질의를 하시고 나중에 민원 문제가 없도록 하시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닭을 조그맣게 옆에 키우고 있었는데 조류 인플루엔자가 오면은 발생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공공을 위해서 내가 취미로 키우는 닭들도 모두 살처분 대상에 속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관리를 철저하게 하셔야겠죠. 옛날에 저는 이제 예전에 시골에 놀러 가면은 마을에서 항상 닭을 키웠습니다. 그래서 놀러 가면은 닭장에서 바로 달걀을 꺼내서 달걀 후라이를 해주시던 게 기억에 많이 남아요. 그래서 그게 얼마나 맛있는지 지금도 가끔씩 생각하곤 하는데요. 얼마 전에 닭장을 지었는데요. 닭들이 이제 막 16주령 정도로 들어섰습니다. 닭들은 보통 18주에서 20주령부터 알을 낳고 35주에서 50주까지 알을 많이 낳잖아요. 저는 조금만 기다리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 닭들을 키운 노력이 헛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유튜브를 시청하고 계신 분들도 행복한 농촌 생활 되시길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공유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